우리 또 안녕하세요. 우리 잘 맞았지? 의상.
음, 오늘 다
잘 어울려?
연기도 얼굴 합도 만점인 오늘의 주인공들.
네, 접속 무비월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이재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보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들이 접속을 찾은 이유는
심가 홍랑 인사 올립니다.
시청자들을 매혹시킬 작품 탄금이 공개됐기 때문. 그런데 신비로운 작품과는 반대로 고당도의 러블리함 뿜뿜뿜했다고?
대체적으로 좀 어둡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두 분 나올 때 밝아서 어둡다는 생각 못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음. 면역력이 좀 세다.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시작부터 매력 폭발!
시간 내서 꼭 봐주세요.
보는 것만으로 함박웃음 나오는 이들에게 얼른 빠져보자. 때는 조선시대. 어린 시절 실종됐던 최대 상단의 아들 홍랑. 그 이후 누이인 제이는 매일 그 악몽에 시달려왔는데,
홍랑 도련님이 돌아오셨어요.
뭐든 말해봐. 뭘 기억하는데?
어릴 적 기억이 없습니다.
그런데 홍랑이 십이 년 만에 돌아왔다?
그간 홍랑을 자처했던 놈들이 어찌 되었는지는 아느냐?
미스터리 장르를 기반으로 멜로를 진하게 섞어낸 탄금. 먼저 두 배우의 역할을 소개하자면,
홍랑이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를 하다가 십이 년 만에 이제 홍랑이라고 하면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의심을 하고 알아가는 와중에 처음 겪어보는 새로운 감정을 맞이하는 네, 그런 캐릭터입니다.
가짜일까?
홍랑이는 그런 제이를 바라보면서 조금씩 어, 다른 쪽의 감정이 싹 트는 그런 인물입니다.
유독 사극의 퍼스널 컬러라 불리는 배우 이재욱. 이번 작품에서 그가 가장 신경 쓴 것은?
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이들의 어떤 감정을 바꿀 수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목소리 톤도 다운시키고 굉장히 침착하고 날카롭고 예민한 친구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섬세하게 다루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그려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의 모든 장면 중 제작진의 취향을 명중시킨 장면이 있었으니 바로 이 장면 되겠다.
활은 어떻게 쏴야 제일 멋있나요?
활은 약간 있는 끝까지 좀 당겨서.
어떻게 포즈로?
끝까지 좀 당겨서 튕겨서 놔야 좀.
부끄럽네요.
다시 한번 제작진 심장의 명주. 그런가 하면 유난히 지붕 위에 앉아있는 장면이 많았던 조보아. 이 설정에도 다 이유가 있다고?
제이의 유일한 보금자리였을 것 같아요. 설정 자체가 굉장히 괴롭힘을 당하면서 컸던 아이기 때문에 유일한 안식처였던 장소가 그 위가 아니었을까 싶고, 그 위에 앉아서 계속 홍랑이를 그리워하고 찾는 의미에서 그 장소에 계속 올라왔던 것 같아요.
내가 훗날 장성하면 아무도 우리 누이를 함부로 못하게 할 거야.
집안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인정해줬던 이복 동생. 그렇기에 제이는 끊임없이 동생을 찾아 헤맨 것인데,
남자 모습도 나오잖아요.
네.
갓도 되게 잘 어울리시고 하던데
감사합니다.
남자 한복을 입을 땐 좀 느낌이 다른가요?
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좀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편.
여- 음, 저도 모르게 좀 행동거지가 편해지고 그 갓 쓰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뭔가 지위적으로 더 높아진 느낌도 들고 의상이나 모자가 주는 또 그런 힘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도 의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눈앞에 나타난 홍랑을 의심하며 그의 비밀을 파헤치던 중
어찌 죽일까? 네 아우가 행부릴 땐 말이다. 그 시체에 걸린 돈이 오백 냥이었지.
위기를 맞이한 제이. 이때 바람처럼 나타난 제이만의 명예소방관 홍랑.
감히 함부로 했나? 내 누이를.
그 순간 순식간에 적들이 불어나는데, 허나 십칠 대 일로 싸워도 물러서지 않는 이 남자. 액션의 완성도를 위해 이 검술을 직접 익히고 대역 없이 촬영했다고.
아, 근데 배우님 검술을 하실 때 칼 필요 없으신 거 아닌가요?
그건 이제 환혼 때는 그랬는데 이번에는 하나하나 다 맞부딪혀야 되는 액션이라.
아, 왜냐면 배우님 턱날이 있잖아요.
어머나! 샷!
훅 들어온 주접에 머뭇거림도 잠시.
턱날로 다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액션씬을 그러면
급할 때 사용하는 걸로요?
넘어가시죠.
네.
이어서 계속되는 혼란 속 점점 피어나는 끌림.
홍랑아,
서로의 시선 끝에 항상 서로가 자리하고 있었으니.
내가 보여?
그리고 이 장면을 더 애틋하게 만든 이 절절한 눈빛.
근데 현장에서 친해지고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숨 쉴까까지 되게 예측이 가능할 때가 있는데, 그런 호흡들이 되게 잘 맞아지게 되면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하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음, 그런 것들이 또 씬 안에서 잘 드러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둘이 깔깔거리고 웃다가도 촬영 들어가면 이제 상대 배우가 주는 호흡과 눈빛이 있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후 묘한 감정이 싹튼 두 사람.
이 손이 싫거든 옷깃이라도 잡아.
괜한 자존심에
음, 이것도 싫구나. 그래, 그럼 손대지 마.
그를 외면한 결과
뭐 하는 거야? 놔! 아, 놓으라고!
가만 있어! 저기 어디 던져버리기 전에.
한 손으로 가볍게 제이를 업고 가는 홍랑. 배우들에게 이 장면에 관해 물었더니
말씀하시니까 그 순간이 기억에 남는데요. 그, 네, 들쳐업고.
한 손으로.
근데 체력이 너무 좋은 건지 저를 그냥 진짜 한 손으로 들쳐업고 계속 촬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체력이 남다르다.
한 번에 오케이인가요, 이 장면?
네, 그 장면 뭐 다친 제이를 업고 간다라는 지문이 있는데 누나한테 부탁만 했죠. 앞에서 이렇게 꼼지락만 걸어달라고. 그래서 손잡고 바로 들쳐매고서.
그 안는 게 전 또 좋았던 게 홍랑이는 이렇게 들쳐업고 그 다음에 무진이가 바통 터치를 해서 보석을 안듯이 소중하게 이렇게 안아요.
그렇다. 극중 이 모습을 맞닥뜨린 제이를 짝사랑하는 인물 무진. 제이가 다친 것을 보자마자
오라버니.
아무 말 말아라.
이 모습에서 두 남자의 캐릭터가 확연히 드러났는데
어떨 때가 더 편하셨어요?
아, 무진이가 편하게 해줬죠.
무진이 형은 다리 엄청 떨던데.
<laughs> 맞아.
내가 더 편했던 거 아니야?
사실 그래요.
그렇죠.
<laughs> 의지는 훨씬 많이 됐어요.
정말 케미의 축복이 끝이 없구나.
진짜 목적은 뭐고 그 실체는 뭔지.
알면 네가 알던 아우랑은 멀어질 거야.
이제 안 보고는 못 배길 이 작품에서 진짜 진짜 궁금한 것 한 가지.
진짜 홍랑일지 아닐지, 진짜 정체는 무엇일지 좀 살짝이라도 힌트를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말씀드려요?
이처럼
네가 진짜든 아니든 더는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의심과 설렘으로 물든 미스터리 멜로. 그들이 미처 내뱉지 못한 진실을 꼭 확인하시길.